카메라가 돌아가기 전부터 이미 분위기는 달아올랐습니다. 스튜디오 복도를 지나 대기실에 서면 사람들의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스태프들의 걸음이 조금 더 빨라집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빈예서이기 때문이죠. 이름 석자가 공기압을 바꿉니다. 누군가는 트로트의 미래라고 부르고 또 누군가는 시청률의 보증수표라고 말합니다. 어느 쪽이든 분명한 사실 하나는 이 젊은 아티스트가 지금 한국 대중음악과 방송 산업의 동선을 다시 그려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스타의 성공을 운이 좋았다 한마디로 단순화하곤 합니다. 하지만 빈예서의 궤적을 차근차근 따라가 보면 운이 개입할 틈은 생각보다 좁습니다. 전략, 태도, 팬덤, 콘텐츠 4개의 축이 정교하게 맞물릴 때만 가능한 장기 흥행의 설계. 오늘 우리는 그 설계도를 빈예서라는 이름을 통해 들춰보려 합니다. 먼저 이 이름이 어떻게 시장 가격을 바꾸는 기준점이 되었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죠. 프로그램 라인업이 발표되는 순간부터 티저 조회수가 비정상적으로 뛴다거나 녹화 방청 신청 서버가 버거워한다거나 협찬 문의가 한꺼번에 몰린다거나 방송계에서는 이런 현상을 두고 빈예서 효과라고 간단히 부릅니다. 이 효과는 화면 밖에서 숫자로 환산됩니다. 업계에서 회자되는 출연 조건표를 보면 특정 요일의 편성, 라이브 녹화 여부, 코너 길이 같은 사안들이 협상 변수로 오르내리는데 빈예서의 이름이 적히는 순간 기준선 자체가 달라집니다. 회당 2천만 원대라는 풍문이 도는 이유가 단지 과장된 화제성 때문만은 아니라는 뜻이죠. 다만 중요한 건 금액보다 구조입니다. 방송 출연, 지역 기업 행사, 단독 콘서트, 캠페인 송, 브랜드 협업, 그리고 음원 영상 스트리밍까지 빈예서의 수입 구조는 단일 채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시장 변동을 이기려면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는 걸 그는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듯합니다. 행사 시장의 언어로 옮겨보면 더 명확합니다. 러닝 타임 2025분, 34곡 기준의 기본 패키지에서 밴드 동반 여부, 리허설 요구, 동선 보완, 주말 프리미엄 같은 요소들이 쌓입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 실내와 야외, 공공과 민간에 따라 단가는 계단처럼 움직이죠. 그 계단의 중간 기준이 빈예서에 맞춰 조정되고 있습니다. 성수기엔 스케줄이 물리적으로 겹쳐 과감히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데 이때 우선순위를 정하는 기준은 단지 돈이 아닙니다. 브랜드와의 시너지, 팬덤의 접근성, 장기적으로 남기는 서사. 실제로 그의 팀은 다이어리를 채울 때 남는 장사보다 남는 이야기를 먼저 찾습니다.
무대 하나가 다음 무대를 부르는 힘을 가졌다는 자각. 이게 젊은 아티스트가 오랫동안 새로울 수 있는 비밀입니다. 음원과 저작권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스트리밍 플랫폼 수익이 공개되는 일은 드물지만 데이터는 정직합니다. 특정 신곡이 공개되면 발매 24시간 내 누적 재생, 구독자 증가, 플레이리스트 반영률, 쇼츠 전파 속도 같은 지표들이 곧바로 반응합니다. 빈예서의 곡들은 초반 팬덤 수요로 올라탔다가 23주째 일반 대중에게 자연 유입이 붙으며 롱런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라디오나 오프라인에서 강했지만 그의 노래는 모바일 쇼츠와도 잘 결합됩니다. 후렴의 선율이 간결하고 가사의 키워드가 명료하며 훅의 길이가 SNS에 최적화돼 있기 때문입니다. 감성은 깊고 형태는 가볍다. 요즘 플랫폼이 가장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저작권 수입이 한 달에 억 단위라는 근거 없는 과장을 얹지 않더라도 이 구조는 명백히 건강합니다. 한번 만든 곡이 스스로 수익을 만들어내고 그 수익이 다음 프로젝트를 밀어주는 선순환. 아티스트의 자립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더불어 브랜드가 왜 이 이름을 주목하는지도 자연스럽게 설명됩니다. 대기업이 모델을 고를 때 보는 건 단지 인지도 그래프가 아닙니다. 신뢰라는 눈에 안 보이는 지표를 수치화합니다. 언행의 일관성, 논란 대응, 사회적 메시지의 톤, 팬덤의 행동 양식까지. 빈예서의 경우 맑음이라는 키워드가 브랜드 세이프티의 우산이 됩니다. 제품군이 달라도 얹을 수 있는 이미지, 세대를 가로지르는 친화력, 그리고 무엇보다 말과 노래가 다르지 않은 사람이라는 인상. 그래서 가전, 모빌리티, 뷰티, 금융 같은 전혀 다른 산업에서도 검토 리스트에 올려놓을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최종 계약은 케이스마다 다르고 거론되는 기업명들은 언제나 업계 소문이 영역에 머무릅니다. 중요한 건 누가 붙었느냐가 아니라 왜 붙으려 하느냐입니다. 빈예서의 브랜딩은 간판을 빌려 자신을 꾸미는 방식이 아니라 자기 색으로 간판을 덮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추진력의 원천은 어디일까요? 많은 팬들이 동전 노래방에서 시작해 여기까지 왔다는 서사에 열광합니다. 빈예서의 출발점이 거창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진정성의 증거가 됩니다. 포항 해변에서의 수상, 지역 무대에서 다져진 호흡, 전국구 오디션에서의 눈물과 환호. 이 모든 장면이 쌓여 지금의 신뢰 자본을 만듭니다. 결정적이었던 순간들을 떠올려 봅시다. 대형 경연에서 예상 밖 탈락을 경험했을 때 그는 울면서도 다음 무대에서 더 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팬덤은 그 장면에서 결속합니다. 억울함은 짧고 응원은 길죠. 시청자 투표 1위가 연속으로 이어졌던 기록들은 대중이 먼저 선택한 목소리라는 증표가 됩니다. 방송사가 뒤늦게, 시장이 차분히, 브랜드가 신중히 그 선택을 따라오는 구조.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단합니다. 팬덤 얘기로 넘어가죠. 이름도 예쁜 빈예서 공주. 팬덤은 외형만 큰 집단이 아닙니다. 팬카페, 밴드, 오픈 채팅방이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고 연령 직업 스펙트럼이 넓습니다. 공연 예매, 굿즈 구매 속도전에서는 젊은 층이 앞장서고 캠페인 송 스트리밍이나 사회공헌 모금 같은 영역에서는 중장년층의 안정적인 실행력이 빛납니다. 전문직 비율이 높다는 말은 숫자보다 문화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공연 관람 매너, 현수막살 화환 같은 팬 활동의 품격, 타 팬덤과의 공존 룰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니까요. 결국 팬덤의 질은 아티스트의 메시지와 닮아갑니다. 빈예서가 무대 밖에서 보여온 단정함과 감사의 언어가 팬들의 행동 양식에 녹아있고 그 문화는 다른 대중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방식으로 확장됩니다. 그게 곧 지속 가능성입니다. 이제 무대로 돌아와 봅시다. 빈예서의 노래는 첫 소절로 무대의 온도를 바꾸는 종류입니다. 음색이 투명하다는 말만으론 부족합니다. 그는 모음의 공기를 여유 있게 남기고 자음의 질감을 정리합니다. 한국어 가사의 리듬이 곡선처럼 살아나고 단어의 뜻이 선명하게 들립니다. 트로트의 기본인 꺾기와 밀당도 과잉이 없습니다. 감정을 올리기보다 비추기에 가깝죠. 그래서 할머니, 아빠, 딸이 같은 노래를 다른 이유로 좋아하게 됩니다. 세대 공감의 기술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큰 고음 한 번으로 환호를 쥐어짜는 대신 중저역의 밀도로 마음을 듭니다. 후렴 직전 아주 짧게 쉬어 숨을 맞추는 포즈. 그는 그가 의도적으로 쓰는 가장 아름다운 쉼표입니다. 카메라가 얼굴을 클로즈업할 때도 표정이 과장되지 않습니다. 노래가 주인공이 되고 가수가 뒤로 한 발 물러서는 순간 오히려 그의 존재감은 커집니다. 이 역설을 아는 가수는 많지 않습니다. 방송사 입장에서 보면 빈예서는 단지 캐스팅이 아니라 라벨입니다. 프로그램 포맷이 초반에 안정되지 않았을 때 제작진은 중심을 잡아줄 톤을 찾습니다.
빈예서는 그 톤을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현역가왕 같은 서바이벌에서도 경쟁의 날을 세우기보다 노래의 의미를 전면에 두게 만들고, 한일 합동 무대에서도 국적을 강조하는 대신 정서를 연결하는 쪽으로 공기를 바꿉니다. 이런 톤은 광고주에게 안전이 되고 시청자에게 위로가 됩니다. 시청률 곡선을 보면 그의 무대가 시작되는 5분 전부터 곡선이 꿈틀하고 끝난 뒤 5분까지 잔상이 남습니다. 음악이 화면의 흐름을 지배하는 드문 순간, 그는 화면의 지배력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방송사는 이런 아티스트와 함께 확대 전략을 씁니다. 국내에서 검증된 톤을 일본, 동남아 같은 유사 문화권으로 가져가고 언어의 장벽을 감정으로 낮춥니다. 빈예서의 노래는 번역이 아니라 전달이기 때문에 이 확장 전략과 유리하게 맞물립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모든 게 순탄해 보이죠. 하지만 시장은 늘 변합니다. 반복 편성으로 피로도가 쌓일 수도 있고 갑작스러운 이슈가 이미지에 흠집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빈예서 팀이 진짜로 잘해야 하는 건 속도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무엇을 할까보다 무엇을 하지 않을까. 너무 많은 무대, 너무 잦은 노출, 너무 많은 협업은 모두 좋은 듯 보이지만 한 곡의 감동을 희소하게 만드는 힘을 갉아먹습니다. 지금까지 그가 잘해온 것은 이 균형입니다. 팬미팅과 지역 공연, 방송과 온라인, 캠페인과 광고 사이에서 내가 꼭 필요한 자리를 고르는 눈, 그리고 그 선택을 뒷받침할 수 있는 성실함. 현장에서 만난 스태프들은 입을 모읍니다. 리허설 때 가장 먼저 오고 가장 마지막에 떠난다. 이 평가는 유행하지 않습니다. 오래갑니다. 사회적 역할도 눈에 띕니다. 학교 폭력 예방 홍보대사, 지역 홍보 활동, 재능 기부. 화려한 타이틀보다 그가 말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훈계가 아니라 공감, 포장된 언어가 아니라 일상의 문장. 이런 메시지는 팬덤의 활동 방향에도 영향을 줍니다. 기부 문화가 자발적으로 정착되고 생일 대비 기념일 때마다 선한 영향력이 증폭됩니다. 좋은 음악이 좋은 문화로 이어지는 가장 건강한 순환입니다. 해외 반응은 덤이 아니라 다음 챕터의 전주곡입니다. 일본 무대에서 보여준 매너와 발음, 곡 해석은 현지 음악 팬들의 장벽을 낮춥니다. 한일 가왕전 같은 포맷은 단순한 국가 대결로 소비되기 쉽지만 빈예서는 그 프레임을 벗어나 노래가 언어를 웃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한국어 가사 그대로 울리는 감정은 가사 번역 자막보다 더 빠르게 가슴에 닿습니다.
이건 글로벌 확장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언어가 장벽이라면 그 장벽을 넘는 건 복잡한 마케팅이 아니라 아주 좋은 노래 한 곡입니다. 그리고 그의 무대는 이미 그걸 수차례 입증했습니다. 숫자 얘기를 마지막으로 조금 더 해봅시다. 성공 확률 100% 같은 표현은 방송의 과장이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빈예서가 참여한 콘텐츠의 성과가 평균 대비 높은 건 사실입니다. 이 평균 초과분은 어디서 나올까요? 신곡 공개 직후의 초반 활력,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차이는 2주차의 잔존율입니다. 대부분의 콘텐츠는 첫 주에 피크를 찍고 급격히 하강합니다. 빈예서 관련 영상은 2주차에도 완만한 하강선을 그리며 길게 소비됩니다. 검색량, 댓글 증가, 2차 가공 리액션 커버의 속도가 느리지만 꾸준히 이어집니다. 이건 팬덤의 반복 재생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낯선 대중의 자연 유입이 붙었다는 의미죠. 좋은 콘텐츠는 플랫폼이 알아서 밀어줍니다. 빈예서는 플랫폼이 좋아하는 지표를 만들어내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가장 자주 하는 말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좋은 가수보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 문장은 미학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좋은 사람의 기준은 각자 다르지만 대중이 공통으로 기대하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무대 위의 진심, 무대 밖의 예의. 빈예서는 둘 다를 애써 설명하지 않고 꾸준히 증명합니다. 상금의 사용처를 현실적으로 밝히고 지역과 학교에 뿌리를 내리고 팬들의 사랑을 공공의 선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여린 이미지가 약함으로 읽히지 않습니다. 책임을 감당하는 힘으로 번역됩니다. 이제 마지막 장면을 상상해 봅시다. 어느 지방 도시의 체육관. 평일 저녁, 비가 살짝 내린 뒤라 공기가 차갑고 깨끗합니다. 무대가 열리고 빈예서가 등장합니다. 첫 곡의 첫 소절이 울립니다. 객석 가장 앞줄의 할머니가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뒤쪽의 20대 관객은 휴대폰을 내리고 두 손으로 박수를 칩니다. 사이사이 아이들을 데리고 온 젊은 부모들이 미소를 지으며 리듬을 탑니다. 서로 다른 시간대를 살아온 사람들이 같은 박자에 맞춰 손을 마주칩니다. 이 장면이 바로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가치입니다. 방송사는 이 장면을 원하고, 브랜드는 이 장면에 기대고, 팬덤은 이 장면을 지키려 합니다. 그리고 빈예서는 이 장면을 만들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빈예서의 성공은 어디까지 갈까요?
대답은 아마 이럴 겁니다. 노래가 닿는 데까지 시장의 파도는 바뀌고 플랫폼의 룰도 달라지겠지만 좋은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는 방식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 오래된 진리를 아주 새로운 방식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명은 아직 반쯤밖에 쓰이지 않았습니다. 다음 무대가 이미 우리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를 비워둘 이유가 충분하지 않나요?